이렇게 클럽인데 긴팔 입고 오고 쪄 죽을 텐데. 자, 예, 정말 굉장히 일단 죄송한 말씀 드리는 게 사실 처음에는 표를 풀었다가 요청을 많이 하셔서 더 풀었는데 그래도 쾌적하시죠? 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래, 좋아, 좋아. 네, 수신호로. 자, 네, 자, 그러면 앞에 정준일 씨가 라디오스타와는 사뭇 다른, 예, 라디오스타, 아, 전 그런 거 못해요. 뭐, <laughs> 예, 그랬던 친구가 역시 본색을 드러내면서, 예, 되도 않는 말들을 계속했죠. 예, 절대 선글라스를 벗을 수 없다는 둥. 예, 그래서 전 보란 듯이 처음에 안경 쓰고 나왔어요. 예. <laughs> 왜냐하면 옛날에 이 장소에서 메이트 처음에 제가 게스트로 불렀을 때 처음 그 친구를 여기서 봤는데 그 친구 멘트가, 아, 저는 사실 이승환 씨 별로 안 좋아하고 유열 씨 좋아하는데 왔어요 라고 얘기해서 그때부터 저는 정말 마음에 앙금이 있었거든요. 예, 이런 소심한 복수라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, 하지만 와줘서 너무 고마운 정준일이었고요. 지금 생각보다 그래도 많이 안 더워서, 네. 덥고 혹시 뭐 뒷사람의 물컹한 것이 느껴진다거나 이런 그런 상황들은 벌어지지 않는 거죠? 벌어지고 있는 거야? 아, 잠깐만, 여기 애들 없지? 자, 하여간에 오늘 뭐 자유롭게 진행하겠습니다. 알다시피 돌콘은 아무런 그 준비 없이 그냥 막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냥 대책 없이 놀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11집 앨범 가운데서 많은 곡을 할 거라 예전 돌콘보다는 약간 말랑하다는 거, 예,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하지만 11집을 거의 다 한다는 게 어딥니까, 그죠? 저희가 예, 역사의 뒤안길로 쓸쓸한 발걸음을 지금 옮길까 말까? <laughs> 예, 손사래 치는 사람이 몇몇 안 되는 관계로. 자, <laughs> 반가워! <laughs> 자, 그래서 처음 저도 불러보는 곡이 너무 많아서 여러분들의 도움이 많이 필요합니다. 자, 다음에 들려드릴 이 노래도 처음 불러보네요. 네. 애들 없지? 네. <laughs> 자.